조인성, 정우성의 이름만으로도 여성 관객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영화 더 킹. 조인성, 정우성, 배성우, 류준열이라는 믿고 보는 네 배우의 출연에 충무로의 관심이 더킹으로 집중되고 있는데요. 팬들의 기대만큼이나 네 배우의 호흡 또한 최고를 자랑하고 있죠.
시간 여행하는 기분도 들 수 있겠다.
네, 저희 장르가 타임슬립물이거든요.
이게 네.
그래가지고 네.
SF.
<laughs> 네.
영화사 이름 우주 빌런.
네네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를 가지는 것도 색다른 재미겠다 싶어요.
왜 소품으로 광선검을 안 줬지?
그러게요.
아쉬운 부분이네요.
감독 사무실에 있던데.
같은 공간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웃음이 끊이지 않는 네 남자. 그 중심엔 예능의 피를 감추지 못하고 있는 정우성이 있습니다.
관전 포인트? 내 얼굴?
역시.
얼굴 자부심마저 웃음으로 승화시킨 정우성의 개그 욕심에 더킹의 막내 류준열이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.
선배님들과 함께 촬영하시면서 뭐 배운 점?
배운 점이요?
네.
지금 질문 굉장히 좋거든. 그거는 준열이한테만 한 1시간 얘기를 좀 들어서 대답을.
팁이에요, 팁.
먼저 그러면 양꼬치집 가 계시면.
그건 진짜 뭘 배웠는지 상세히 좀 얘기 좀 해줘.
기대에 찬 모습으로 후배를 바라보는 선배들 사이에서 류준열이 선택한 대답은요.
사실은 이슈가 되려면 배울 게 하나도 없다. 네, 전혀 없다. 사실 지금 정말
이게 나간다. 이게 나가.
형들의 물개박수를 이끌어냈으니 이 정도면 성공한 대답이죠. 함께해서 더 좋은 네 남자, 조인성, 정우성, 배성우, 류준열의 영화 더 킹. 많은 사랑받길 바랄게요.